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수정탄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거긴 아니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광물이 없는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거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광물 대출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공격장 안에 배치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거긴 소환 못해요. 잘 보고 소환해 주면 안 돼. 동맹 기지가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광물 대출은 광물이 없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가스가 부족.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가스는 점검이 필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가스는 점검이 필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있나요? 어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을 소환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보고 소환해주면 안 돼요? 업그레이드 완료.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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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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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탐사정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모르면 맞아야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진격하지. 아나파 승리가 기다린다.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전투를 시작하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점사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아숨. 승리가 기다린다. 명령 대기. 승리는 우리 것이다. 카르 진격하자. 중 아나하루 마 아숨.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승리가 기다린다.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준비 완료. 승리를 향하여. 자라후누.
아, 이걸 못 보네요.
자라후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진격하자. 대기. 승리를 향하여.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명령 대기 중. 대기. 지금 마 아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라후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 아숨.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를 향하여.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승리를 향하여.
아, 이걸 못 보네요.
마 아숨. 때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연구 끝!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아니죠. 설마 확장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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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거긴 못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이루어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반드시 복수하리. 자기날 반드시 복수하리.
미니맵 안 보나요?
자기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현재 최대 출력 아이노의 빛을 내뿜어라. 첩보 개시. 현재 최대 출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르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어 렌즈 아이노의 빛을 내뿜어라. 위상 수정 충전. 처리 완료. 반드시 현재 최대 아이노의 빛 위상 수정 충전. 아이노의 빛을 내뿜어라. 현재 최대 아이노의 빛을 내뿜어라. 현재 위상 수정 자기나그 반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이루어지리라. 현재 최대 출력 방어 렌즈 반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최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시스템 최대 카스 아라샤 방어 렌즈 조절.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최대 위상.
취재!